만유를 주재하시는 만군의 하나님 아버지, 어둠이 짙었던 우리나라에 복음으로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도우심 속에 독립하여 자유를 얻게 하시는 데 감사를 드립니다. 1910년 8월 29일 주권을 찬탈당하고 일제 강점기에 식민지배를 받으며 신음하던 우리 민족에게 믿음의 선각자들을 세우시고 하나님을 영접하게 하여 애국애족의 숭고한 뜻을 펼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애굽에서 노예로 살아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거룩한 제사장의 나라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패한 마음으로 애굽으로 되돌아가려 했습니다. 비전을 잃어버린 세대는 결코 앞으로 전진할 수 없습니다. 과거를 망각하면 결단코 자유를 알지 못합니다. 자비 하나님, 우리에게 이 민족에게 자유를 주셨사오니 다시는 잃어버리지 않게 하옵소서. 믿음의 기쁨을 망각하지 않게 하옵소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항상 기억하는 민족되게 하옵소서. 자유를 찾기 위해 목숨도 초계와 같이 버렸던 신앙의 선배들을 기억하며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보게 하옵소서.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하였습니다. 탐욕의 종, 욕망의 종, 죄의 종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성령의 충만을 받아 성령의 열매가 은사가 풍성하게 하옵소서. 가족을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나라 민족을 살리는 데 쓰임받는 하나님의 군사가 되게 하옵소서. 에벤에셀의 하나님, 우리나라가 민족의 어려운 고난과 역경의 고비를 맞을 때마다 여기까지 도와주시는 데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국가적 위기에 봉착했을 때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 진정으로 회개하고 기도함으로 민족의 어려움을 극복했던 것처럼 저희도 국가적 재난을 슬기롭게 극복하도록 나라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게 하옵소서. 다시 한번 이 땅에 여호와의 부흥을 허락하셔서 제사장의 나라, 선교의 나라로 세워주시고 오직 하나님만 높이는 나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나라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자유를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